발 무좀도 그렇고 손톱, 발톱 무좀도 마찬가지였는데, 이제 약을 쓰거나 이제 그 약을 발라야 되는데, 특히 이제 약을 쓰는 걸 주로 피부과 치료를 많이 했죠. 맨 처음에 이제 그 발톱 무좀이나 손톱 무좀을 치료하는 약들이 간독성들이 상당히 좀 많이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지금 쓰는 약들이 간독성은 없지만 그 모든 약들은 다 간에서 해독이 되기 때문에 아, 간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상당히 쓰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뭐 간염이 있다든지 아니면 다른 질환으로 인해 가지고 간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다든지, 아니면 지금 굉장히 먹는 약들이 많아 가지고 약을 더 추가할 수 없다든지, 아니면 진균제에 알러지가 있어 가지고 진균제를 드실 수 없다든지, 뭐 이러한 경우일 때, 그 다음에 임신부가 있거나 아니면 또 꾸준하게 약을 드시기 되게 힘드신 분도 있거든요. 이런 분들은 약으로 치료할 수가 없어서 방치할 수밖에 없었는데, 이제 그러한 약을 쓸 수 없는 분들에 있어서 치료 방법의 대안으로 이 루눌라가 아, 아, 대, 아, 급부상하고 있, 있고, 아마 그런 분들은 아마 다른 아, 치료에 대안 없이 이렇게 루눌라를 치료함으로써 어, 발톱이나 손톱 무좀을 잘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.